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주 주말에는 어떻게 지내셨나요? 저는 날씨가 너무 좋아서 운동도 하고 또 가족과 즐거운 시간 보내면서 보냈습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운 주말 보내셨기를 바라고요. 오늘 이제 5월 20일 월요일입니다. 지난주 비트코인 가격이나 그리고 시장 상황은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 비트코인 가격은 많이 올랐어요. 62,000불 밑에서 시작하는 가격이 쭉 9% 이상 올라서 67,000불까지 올랐고 원화 기준으로 어느새 9,100만 원 위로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1억 원 고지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비트코인 투자하고 계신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뭘 기대하냐? 서머랠리. 날씨도 더워지고 열기가 후끈후끈한 가운데 비트코인 가격도 좋은 움직임으로 계속해서 랠리를 이어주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가능성이 낮지 않아 보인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지난주에도 같이 봤던 미국 3대 지수, 주가 지수가 있죠. 오늘도 같이 보고 넘어갈게요. 일단 기술주가 많이 들어있는 나스닥, 비트코인 가격과 지금 가장 밀접하게 움직이는 주가 지수입니다. 16,685.97, 1.74%나 주간으로 상승을 해서 지금 나스닥 역사상 최고점을 달성해 놓은 상태입니다. 전고점은요, 4월 11일에 달성했던 16,442포인트인데 그걸 넘어서 지금 16,685포인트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나스닥이 전고점을 뚫고 최고점을 달성해 놓은 상태다. 증시도 지금 굉장히 훈풍이 많이 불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스닥보다는 조금 더 이제 밸런스가 잡혀있는 인덱스인 S&P 500 같은 경우도 1.34% 상승, 나스닥보다는 작지만 그래도 많이 상승을 해서 5,303포인트까지 올라왔습니다. S&P 500도 전고점을 돌파한 거예요. 전고점은 지난 3월 28일에 돌파했던 5279였는데 지금 이제 5300선을 뚫고 5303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굉장히 지금 증시 훈풍이 불고 있는 상태. 마지막은 다우존스 지수입니다. 처음으로 4만을 돌파를 했습니다. 4만 3.599에 지금 다다라 있고요. 다우존스 역사상 첫 4만을 돌파해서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미국 증시 3대 지수 나스닥, S&P 500, 다우존스도 비트코인과 함께 지금 서머 랠리 기대감을 굉장히 키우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미국 증시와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 같이 동반 상승을 한 가장 큰 이유는요, 지난주에 발표된 거죠. 미국 CPI 지수 때문이에요. 이제 4월달 미국 CPI, 즉 인플레이션 지표죠. 4월달 CPI가 발표가 됐는데 변동성이 큰 음식료와 에너지 가격을 뺀 core CPI라는 게 있습니다. core CPI를 미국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가늠하기 위한 지표로 더 자세하게 들여다봐요. 근데 이 core CPI가 전월 대비 상승률이 6개월 만에 처음으로 하락 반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이는 이 그래프를 보면 파란색 선, 하늘색 선이 지금 core CPI거든요. 그러니까 전월 대비해서 몇 퍼센트 상승했냐 이걸 보여주는 건데 10월 달부터 보면은 11월 달 상승, 12월 횡보, 그 다음에 1월 달 상승, 2월 달 횡보, 3월 달 횡보, 그 다음에 드디어 4월 달에 처음으로 하락한 게 보이죠. 그러니까 6개월 만에 드디어 하락했다. 얼마? 0.4%에서 0.3%로 0.1%포인트 전월 대비해서 하락을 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드디어 인플레이션이 전월 대비해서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니까 증시가 환영을 한 거죠. 왜? 인플레이션이 드디어 완화되고 있나? 그리고 9월 달에 기준금리가 드디어 FOMC에서 인하될 가능성이 커지나? 라고 하면서 이 증시가 환영을 한 겁니다. 게다가 이 지금 연준이 사실 양적 축소 기조로 가고 있거든요. 지난 이제 5월 초에 있었던 FOMC에서 인플레이션 관련해서 여러 가지 발언들이 있었습니다만, 계속해서 매월 600억 달러씩 채권 만기가 돌아오도록 놔두던 양적 축소를 250억 달러 규모로 줄이겠다. 이제 250억 달러어치 정도만 이 채권 만기가 돌아오게 두겠다라고 하면서 양적 축소 기조에서 양적 완화 기조로 태세 전환을 했습니다. 기준금리는 그대로 놔뒀지만 양적 축소를 어느 정도 완화하면서 시중의 유동성이 좀 풀리게 놔두는 그런 조치를 취한 거죠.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인플레이션까지 약간이긴 하지만 전월 대비해서 올라가는 폭이 줄어드니까 아무래도 9월 FOMC 다가오는 이제 6월 달과 9월 달이 있는데 6월은 아무래도 좀 너무 빠르고 9월 FOMC 정도에서는 드디어 기준금리 인하를 하지 않겠냐, 이 가능성이 많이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저는 인플레이션 완화가 기준금리 인하로 이어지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인플레이션은 계속해서 sticky하게 머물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준이 기준금리 인하는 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생각을 이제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번에 발표된 CPI를 한번 디테일하게 들여다보겠습니다. 무엇의 가격이 내렸고 무엇의 가격이 올랐나. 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네모친 부분은 전월 대비해서 가격이 똑같거나 아니면 오히려 올라간 부분입니다. 여기에 이제 네모표가 있고 여기에 네모표가 있죠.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쉘터라고 하는 항목입니다. 주거비죠, 주거비. 그러니까 미국으로 치면 이제 렌트라고 불리우는, 우리나라로 치면 월세 같은 개념입니다. 이 월세 가격이 어떻게 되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왜냐면은 미국은 전세가 없잖아요. 전세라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월세 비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이제 전월 대비해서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4월달 0.4% 올랐고 3월달도 0.4% 올랐고 2월달도 0.4% 올랐고 계속 전월 대비해서 0.4%씩 오르고 있어요. 그래서 연간 기준으로 보면 5.5%가 지금 상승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쉘터, 렌트비가 떨어지지 않으면 사실 전반적인 인플레이션 완화 상황이 그렇게 좋아졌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황이고, 게다가 지금 오히려 많이 올라간 항목들이 보여요. 의복비, apparel, 옷값이죠. 옷값은 전월 대비해서 1.2%나 올랐습니다. 오히려 그 전달에는 0.7% 상승이었는데 0.5%포인트나 상승해서 많이 올랐고, 그리고 medical care commodity, 의료비, 약값 이 정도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것도 전월 대비해서 두 배나 올랐습니다. 0.4%나 상승을 했고요. Transportation service, 뭐 여행 갈 때 비행기 값이나 아니면은 어디 여행 갈 때 통행료 내는 그런 것들이죠. 이것도 0.9% 상승을 했고, 위로 올라가 볼까요? 에너지 가격, 이제 뭐 주유비 같은 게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집에다가 난방을 틀면 내는 난방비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갈 텐데 2.7% 상승을 했습니다.
에너지 commodity 2.7% 상승, 가솔린 가격 2.8% 상승. 전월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굉장히 큰 폭으로 많이 올랐죠. 그러니까 이게 중동 전쟁이나 지정학적 이슈 때문에 에너지 가격이 상승하는 게 계속해서 이 미국 가계의 인플레이션의 어떤 부담을 계속 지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사실 주거비, food away from home이라고 하는데 외식비 가격 떨어지지 않고 있고, 게다가 에너지 가격, 미국 사람들은 차를 많이 몰고 다니니까 주유비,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전기비, 그 다음에 뭐 난방비 이런 것들이 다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올라가면 사실상 월간 기준으로 전체 항목이 0.1%포인트 하락하더라도 실제로 떨어졌다고 볼 수는 없다. 인플레이션이 잡혔다고 볼 수는 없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은 굉장히 sticky하고 지금 3.4% 연간 기준으로 나오고 있는 게 벌써 지금 뭐 몇 개월째 이 상황이 유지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연준의 인플레이션 목표치는 2%잖아요. 근데 3.4% 수준에서 계속해서 내려오지 않고 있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인플레이션이 잘 잡히지 않고 있다고 볼 수 있는 이유입니다. 자, 렌트비 그래프로 한번 보면은 상승률이 5.5%입니다. 그리고 전체 인플레이션은 3.4%까지 내려왔어요. 코로나 때 피크 치고 이렇게 쭉 내려오는 게 보이죠? 근데 렌트비는 내려오다가 어느 정도 요 정도 수준에서 머물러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금리가 높아서 그래요. 이제 미국의 기준금리가 결국 5.5%에서 내려가지 않으면 집값은 결국 미국의 단기채 금리와 굉장히 밀접하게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기준금리가 내려오지 않으면 채권금리가 내려오지 않고, 그리고 집값도 내려오지 않고, 집값이 내려오지 않으면 월세도 당연히 내려오지 않죠. 쉘터 비용이 이렇게 내려오지 않으면 인플레이션이 잘 잡힐 가능성이 크지 않다. 이렇게 보는 게 사실 맞습니다. 게다가 ISM 제조업 구매자 관리 지수라는 게 있어요. 이 미국에서 이 제조업 다니시는 분들한테 설문조사를 해서 지금 현재 이 제조업 경기가 어떤지를 물어보는 설문조사인데, 이게 팬데믹 이후로 처음으로 다시 60을 넘겼습니다. ISM 제조업 구매자 관리 지수가 50 이상을 뚫고 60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이 CPI도 같이 올라갈 가능성이 커졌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통상 여기 보세요. ISM 지수가 오르면 그 다음에 CPI 지수가 따라 오릅니다. 여기도 그렇죠? ISM 먼저 오르고 CPI 따라 오르고, ISM 오르면 CPI 따라 오르고, 계속해서 ISM 제조업 구매자 관리 지수가 CPI를 선행해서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이제 연준의 2% 목표치에 다다르려면 이 ISM 제조업 구매자 관리 지수가 떨어지는 게 중요한데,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떨어지다가 요즘 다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CPI도 3.4%에서 머물고 있지만 아마 조만간 따라 올라갈 가능성이 크지 않나, 이렇게 보는 게 이제 합리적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인플레이션은 쉽게 잡히지 않고 있다. 여전히 굉장히 sticky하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근데 정말 연준은 인플레이션이 완화되기를 바랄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정부의 높은 명목 GDP 대비 부채 비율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인플레이션이 높게 발생을 하면은 이 명목 GDP가 계속해서 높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게 초록색 선이 이제 명목 GDP 대비 부채 비율인데 코로나 때 이렇게 막 오르죠. 왜냐면 부채 비율이 그만큼 많이 늘었으니까. 근데 CPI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인플레이션이, 즉 예전 대비해서 요때 레벨 대비해서 인플레이션이 이렇게까지 올라갔다가 뭐 지금 좀 떨어졌지만 3.4에서 5 정도 유지되고 있으니까 이렇게 명목 GDP 대비 부채 비율이 낮아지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물론 연준과 미국 정부는 따로 독립된 결정을 한다고 알려져 있지만 사실상 재무부의 재닛 옐런 장관과 Fed의 파월 의장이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만나면서 이 비율을 낮추는 걸 논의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합리적 의심을 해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정작 낮아지기 바라지 않는다. 어느 정도 높게 유지돼야 미국이 계속해서 부채를 발행해서 마음대로 부채 비율을 늘리고, 그러면서도 명목 GDP 대비 부채 비율은 어느 정도 인플레이션 덕분에 낮아지니까 이제 대중에게 할 말이 생기는 그런 좋은 상황을 계속해서 유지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라는 이제 의심을 저는 하는 거죠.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요, Financial Repression, 금융 억압이라고 합니다. 사실상 인플레이션은 hidden tax라고 불려요. 왜냐면 소비자들의 구매력이 계속해서 하락하잖아요. 하지만 이제 정부는 인플레이션 뭐 별로 높지 않고 잡혀가는 중이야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면서 대중을 안심시키죠. 왜냐면 GDP 대비 부채 비율이 낮아지는 효과가 계속해서 있어야 부채를 더 발행할 수 있으니까. 이게 바로 이제 몰래 hidden tax, 숨겨진 세금을 우리들 소비자들에게 매겨서 금융시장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는 그런 금융 억압이 아닌가, Financial Repression을 미국 재무부와 연준이 지금 team up을 해서 일부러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그러면 인플레이션은 sticky하다, 잡히지 않는다. 하지만 뭐가 그러면은 금리 인하를 이끌까요? 제가 이제 인플레이션은 잘 잡히지 않지만 금리 인하는 할 것 같다고 말씀드렸죠. 그거는요, 연준이 오히려 인플레이션보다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딱 하나, 바로 경기 침체 때문입니다. 미국의 전체 GDP는요, 70%가 개인 소비가 차지해요. 그러니까 미국은 소비가 굉장히 중요한 나라입니다. 물론 정부 지출도 굉장히 높긴 하지만 소비가 꺾이면 무조건 경기 침체로 이어집니다. 이 명목 기준 말고 이 회색 선이 명목 기준 소비, 연간 소비인데 리얼 기준, 인플레이션을 반영한 실질 소비는 21년 이후로 거의 늘지 않고 있어요. 오히려 23년부터는 줄어드는 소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개인 소비가 줄면요, 경기 침체로 빠지는 겁니다. 이 소비가 꺾이지 않게 하려고, 소비를 진작하려고 연준도 이제 실업률 통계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거죠. 실업률이 높아지면 아무래도 소비가 꺾일 테니까. 근데 미국이 그동안 계속 소비가 좋다는 뉴스만 계속 나왔어요. 명목 기준으로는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늘고 있는데 문제는 인플레이션을 반영하면 지금 이미 소비는 살짝 꺾이고 있는 상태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런 와중에 지금 미국에서 가장 최근에 많이 나오는 뉴스가 뭐냐면요, 미국인들의 신용카드 빚이 역대급으로 높아지고 있다 라는 거. 우리나라도 왜 카드 대란 겪으면서 굉장히 경기가 안 좋아진 적이 있었잖아요. 미국인들은 원래 신용카드 빚이 많지 않아요. 왜냐면 그동안 코로나 이후로 저축액이 높았거든요. 근데 지금 신용카드 빚이 역대급으로 높아지고 있다. 그리고 BNPL. BNPL은 Buy Now Pay Later라고 해서 이제 지금 먼저 물건을 사고 외상으로 사고 나중에 돈을 내는 그런 서비스들, 일종의 뭐 핀테크 서비스들인데 이런 곳을 통해서 물건을 구매한 사람들이 돈을 내지 않는 그 부도율이 엄청나게 늘고 있다고 합니다. Delinquency rate라고 하는데 BNPL 부도율이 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다 결국에는 개인 부채, 개인 빚 이런 것들이 쌓이다 보면 언젠가는 이제 터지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경기가, 소비가 뚝 꺾이고 그러면 경기 침체로 빠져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걸 지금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연준은 경기 침체가 오면은 무조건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인플레이션보다도 오히려 경기 침체가 온다? 이거는 연준이 절대 두고 볼 수 없는 상황입니다. 왜냐면 그럼 또 실업률이 올라갈 거니까. 그러면 아마 기준금리 인하를 할 거다라고 저는 보는 거죠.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부분을 국채 금리를 트레이딩하는 채권 시장의 트레이더들은 이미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10년물 국채 금리 추이를 보면요, 2024년 초부터 계속해서 상승하는 트렌드이긴 했습니다. 여기 그래서 지지선을 한번 그려봤어요. 하단을 이어서 지지선을 그려봤는데 요 정도 선에서 뭐 여기에서 한번 꺾였으니까 여기에서 이제 반등하고 올라가는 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그림인데 지지선을 뚫고 내려왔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채권 시장은 이미 기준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있다는 겁니다. 기준금리 인하를 할 것 같으니까 채권을 미리 사놓는 거예요. 채권 금리와 가격은 반대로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금리가 떨어지면 채권 가격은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기준금리가 나중에 9월달 되면 떨어질 거라고 보니까 채권 금리도 그럼 내려가겠죠. 그러면 미리 채권을 사서 지금 이 금리를 lock-in 해놓으려고 하는 수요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큰 10년물 국채에 대한 수요가 터져서 금리가 내려간 거죠. 수요는 올라서 가격은 올랐고 조금 반등하는 모습 보이긴 합니다만 여기에서 이제 크게 금리가 하락한 걸 보면은 채권 트레이더들도 기준금리 인하 적어도 9월달 FOMC에서는 한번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비율이 굉장히 큰 것 같고, 기준금리 인하가 실제로 벌어진다면 비트코인 썸머랠리 가능성은 더 높아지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이제 지난주 비트코인 가격과 나스닥 지수, S&P 500 지수, 다우존스 지수가 상승한 이유, 그리고 앞으로 그러면은 정말 인플레이션이 잡히는 게 맞나? 아니다. 잡히지 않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준이 기준금리 인하를 해서 비트코인 서머 랠리가 올 수 있는 가능성은 안타깝지만 경기 침체, 즉 소비가 꺾여서 경기 침체로 흘러들어가는 국면이 조만간 나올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쨌든 비트코인 가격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이제 앞으로 서머 랠리가 펼쳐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 지난주 이제 10분만 비트코인 영상에 댓글 달아주신 것들 보고 그 중에서 한 분의 댓글을 선택해서 간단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떤 분이 앞으로 70%, 80% 하락하는 장이 오겠냐, 이제 앞으로는 40%, 50% 정도만 내려가지 않겠냐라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뭐 이렇게 답변을 드렸었어요. 뭐 21년에 버금가는 과열과 거품이 온다면 그만큼 많이 거품이 쌓인다면 그만큼 많이 하락하는 것도 가능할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른 분이 또 이제 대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뭐 ETF도 출시되고 기관들도 들어오고 해서 예전과는 다르다, 그럴 가능성이 있겠느냐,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셔서 제가 요거에 대한 좀 답변을 드려보겠습니다. 물론 이제 앞에 요 댓글에 대한 답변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인데요. ETF나 기관 투자자들의 비율이 높아지니까 그렇게 하락하지 않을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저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요, 리스크는 항상 여러분들이 상상할 수 없기 때문에 리스크거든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모든 가능성을 다 준비해서 이렇게 계획을 짰다고 해볼게요. 제가 모든 준비한 이 모든 플랜들, 그거 외에 발생하는 거, 그게 리스크의 정의예요. 그래서 저희가 70%, 80%가 떨어질 가능성이 없다, 앞으로 40, 50%만 떨어지지 않을까 해서 그거에 맞는 비트코인 투자 전략을 세웠다고 해도 저희가 세운 그 플랜 밖에서 뭔가 예상하지 못한 일이 발생해서 저희들이 항상 이 뺨을 후려치는 게 바로 리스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요즘 이제 읽고 있는 책이 있거든요. 이 모건 하우젤이라는 작가가 쓴 책인데, 이제 지금 여기 보여드리는 이 내용은 그분이 쓴 블로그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 블로그에 있는 내용이 제가 너무 공감이 돼서 가져와 봤는데요. 이코노미스트지가 있죠. 여러분들도 아시는 경제 이제 전문지입니다. 매년 초 한 해 전망 기사를 내요. 매년 1월 달에 이제 올해 무슨 일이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한 트렌드 전망 기사를 내는 거죠. 근데 2020년 1월 기사에서는요, 코로나라는 단어는 단 한 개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2022년 1월 기사에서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에 대한 언급은 아예 없었습니다. 이코노미스트 같은 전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보는 유명한 경제 이 전문지도 이런 가장 큰 뉴스, 가장 큰 리스크, 우리가 생각하는, 지금 생각해보면은 너무나도 중요한 뉴스고 굉장히 큰 리스크였는데 전혀 예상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왜냐면 이 이코노미스트의 그 기사를 작성하는 전문가들도 그 전해 11월 달에 지금 앞으로 내년에 발생할 일을 생각을 해서 12월 달에 그걸 작성할 때는 절대 모르는 거죠. 네, 불과 몇 개월 후긴 하지만 무슨 일이 발생할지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즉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충격적인 이벤트들은 우리에게 그렇게 충격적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이게 지금까지 언제나 그래왔고 앞으로도 언제나 그럴 거라는 겁니다. 네, 인간은 항상 예상하지 못한 일들이 벌어졌을 때 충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예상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게 리스크. 그리고 그게 항상 지금까지 그렇게 반복되어 왔고 앞으로도 언제나 그럴 겁니다. 그래서 너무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고 그리고 ETF 통해 기관 자금이 들어오는 거 이런 것들을 다 보면서 이제 앞으로 비트코인이 조금 가격 변동성이 작아지지 않을까라고 예상해 볼 수 있지만, 그 예상을 너무 믿고 투자를 하면은 또 나도 모르는 리스크가 다가와서 이제 저의 뺨을 후려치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내가 예상하는 것보다 좀 과하게 대비를 하는 게 좋아요. 이 모건 하우젤이라고 하는 작가가 얘기하는 것도 저축을 하는데 내가 예상하는 것만큼 리스크가 발생할 거다라고 하고 저축을 하는 것보다 7, 80%가 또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고 대비를 해놔라. 조금 과하게 대비를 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렇게 답변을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10분만 비트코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